미션 29입니다. 자, 여기 일기는요, 우리가 배달, 요새 배달 많이 시키시죠? 그래서 배달에 관련된 그런 표현들을 한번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18일 일요일 맑음.
Sunday, July 18th. Clear.
주문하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뭘 씁니까? 보통 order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면 배달을 시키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써요? 그렇죠. deliver 그러면 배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배달을 시키다라는 뜻은 뭘 써요? 이럴 때 우리가 뭘 씁니까? 기억하시죠? 사역동사를 쓰는 겁니다. 배달이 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표현 많이 하죠. 우리가 have my hair cut. 내 머리를 자르게 만드는 거죠. 내가 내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have my hair cut. Have 목적어 pp. 그 형태를 꼭 기억을 해두세요. 배달을 시켰다 그랬죠? 배달을 시킨 거니까 여기서 I delivered 하면 안 돼요. 내가 배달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I had 뭐뭐 delivered. 거기 뭐뭐는 배달 음식이 되겠죠. 이해하셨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피자가 갑자기 먹고 싶어져서 배달을 시켰다. 문장 틀 나오죠? Because 아니면 so. 자, 여기서는 so를 썼네요. 피자 갑자기 먹고 싶어졌다. 어떻게 하면 돼요? 이것도 뭐 많이 쓸 텐데요. 그냥 간단하게 want라는 표현을 썼네요. I wanted pizza. 갑자기 all of a sudden. 자, 이런 표현 하나 좀 알아둘까요? I wanted pizza all of a sudden. 갑자기 피자를 원한 거야. So, 그래서 나는 배달을 시켰다. I had, 그렇죠. Pizza delivered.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Pizza, pizza 중복되니까 one으로 바꿔줬죠. 그래서 I had one delivered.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Today I wanted pizza all of a sudden, so I had one delivered. Today I wanted pizza all of a sudden, so I had one delivered. Today I wanted pizza all of a sudden, so I had one delivered.
두 번째 문장이요. 회원 가입하다. 한번 나왔죠? 이거 한번 외우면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Register as a member. 되셨죠? 그 다음 피자를 주문했다. 이렇게 나왔죠? I ordered my pizza. 자, 그러면 문장 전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온라인으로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피자를 주문했다. 자, 회원가입하고 그랬으니까 and를 써도 되겠고요. After를 써도 되겠고요. 문장 귀찮으니까 그냥 after로 처리를 할까요? 회원가입을 한 후에 after 불러보세요.
그렇죠. 회원가입 그냥 외웠잖아. 회원가입하다 그냥 외웠잖아. Register as a member 이렇게 외웠으니까 after registering as a member online, 온라인으로 회원가입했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나는 피자를 주문했다. I ordered my pizza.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1단계, 2단계 그대로 해결이 됐네요. 자, 마찬가지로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registering as a member online, I ordered my pizza. After registering as a member online, I ordered my pizza. After registering as a member online, I ordered my pizza.
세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토핑을 추가할 수 있어서 치즈를 추가했다 이렇게 나왔죠. 자, 이것도 뭐뭐 할 수 있어서 뭐뭐 했다 기본 틀 because 아니면 so, 여기서도 그냥 so 이렇게 표현을 해 줍시다. 자, 그러면 토핑을 추가할 수 있어서 추가하다라는 뜻은 뭐예요? 추가하다라는 표현 뭘 쓰면 될까요? 그렇죠. 여기서 토핑이나 치즈를 살살살 뿌리는 거니까 add라는 아주 적절한 표현이 있네요. Add topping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뭐뭐 할 수 있어서 I could add toppings, so I could add toppings, so I added cheese too 하면 되나요? 너무 쉽게 했나요? 네, 어려운 거 없으니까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could add toppings, so I added cheese too. I could add toppings, so I added cheese too. I could add toppings, so I added cheese too.
자, 네 번째 문장도 보세요. 이 형태 엄청 많이 나와. 쿠폰이 있어서 감자튀김도 시켰다. 이거 그대로 해볼게요. 그대로, 표현 그대로. 쿠폰이 있어서 because 아니면 so. 여기서도 so. 그죠? 쿠폰이 있다. I had a coupon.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 had a coupon, so 감자튀김도 시켰다. I ordered fries. 감자튀김은 fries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So I ordered fries too 해도 되고요. Too 해도 되고 여기 또 새로운 표현 나왔죠. 뭐뭐 또한, 뭐뭐 역시라는 표현을 쓸 때 also 배웠고요. Too 배웠죠. 하나의 표현 더 배웁시다. As well도 기억을 좀 해두세요. 우리가 as well as 이거 많이 했었죠. A as well as B, B뿐만 아니라 A도 이런 뜻으로 했는데 문장 뒤에 쓸 때 그냥 as well까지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I ordered fries as well 하고 문장 끝났죠. 원래 문장은 뭐예요? I ordered fries as well as pizza. 이렇게 되는 문장입니다. 피자뿐만 아니라 감자튀김도 시켰다. 이렇게 쓰는데 그냥 as well 뒤에 as pizza를 그냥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문장 끝에 이렇게 as well 하고 끝나면요. As well 앞에 있는 표현을 강조한다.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Fries as well 그랬으니까요. 감자튀김도 시켰다. 되셨죠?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 had a coupon, so I ordered fries as well. I had a coupon, so I ordered fries as well. I had a coupon, so I ordered fries as well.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주문한 지 30분 만에 피자가 왔다. 이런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일단 피자가 왔다. 그렇죠. 1단계, 2단계 그냥 해결을 하면 피자가 왔다. The pizza came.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주문한 지 30분 만에. 이거는 그렇죠. 굳이 이걸 문장으로 쓸 필요 있을까요? 복잡해지니까 그냥 짧게 씁시다. 주문한 지 30분 만에. After ordering 하면 되겠죠. 주문한 후 30분이라 했으니까요. 30 minutes after ordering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주문한 지 30분 만에 the pizza came. 피자가 왔다. 좋습니다. 원어민 발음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30 minutes after ordering, the pizza came. 30 minutes after ordering, the pizza came. 30 minutes after ordering, the pizza came.
네, 여기서는요. 배달시키다, 회원가입, 온라인으로 회원가입하다, 그 다음에 뭐 주문하다, 토핑이나 치즈를 추가하다, 그죠? 그렇게 해서 뭐 그 다음에 뭐 쿠폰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뭐뭐한지 주문한 지 30분 만에 뭐 이런 표현을 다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다음 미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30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Today I wanted pizza all of a sudden, so I had one delivered. After registering as a member online, I ordered my pizza. I could add toppings, so I added cheese too. I had a coupon, so I ordered fries as well. 30 minutes after ordering, the pizza came.